이 특별법에 대한 필요성은 각국의 지금 입법 동향을 보면은 인정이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별법을 추진하는 것은 맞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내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우리 한국 실정에 맞는 내용들을 추가하는 것이 입법의 방향일 겁니다. 핵심 기술이나 첨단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부처별로 여러 가지를 추진해오고 있는데, 이 특별법에서 그 각 부처의 고유성을 어떻게 조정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저희들 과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부분이 이제 우리 특위에서 조정을 해주고 해답을 내는 위해서 이 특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최근에 사실 몇 달 동안 연구를 해서 부족하지만 법을 하나 제출을 했던 취지는, 이제 과거에 정부에 있어 보면은 부처마다 주장하는 내용이 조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그것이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고 부처마다 정책적인 우선 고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업계의 현실을 대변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가 됩니다. 그러나 지금 시간이 굉장히 쫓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도 모델을 하나 제시한다는 의미에서 이 법에 담아야 될 기본적인 골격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제시를 해봤어요. 우리 특위에서는 기본 골격에 대한 원칙은 제시를 해주되, 국회에서 논의되는 과정에서는 자유롭게 좀 논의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래야지 여기 지금 나오시는 우리 정부 부처의 실국장님들께서 이제 정말 부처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 핵심 전략 산업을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만드는데 부처도 기여를 할 수 있어야 될 텐데, 이제 여기서 어떤 것을 결정해서 끊어버리면 상임위 논의 과정에서 쉽지 않은 면도 있을 것 같다는 것이 저도 제 법을 마련하면서 부처들 몇 개 의견을 들어보면서 느낀 내용이었습니다. 특위에서는 기본적인 원칙을 제시해주고 부처 간의 이견이 있는 부분은 이 회의가 아닌 이 별도에서 좀 합의 조정하는 것이 필요한 것인지, 이런 부분도 좀 의견을 말씀드려봅니다.